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속도 함수가 있습니다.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볼게요. T는 이에서 점 P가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겠느냐를 물어봤는데, 요거 속도 함수를 그려보면, 자, 요걸 삼 티로 묶으면은 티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요. 그럼 개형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영하고 이. 그쵸? 근데 t는 어차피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에서 지금 봤을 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죠. 지금 속도 함수가. 그쵸? 그러면 이에서 어, 움직이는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겠죠. 어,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P가 출발한 후에 움직이는 방향이 바뀔 때, 즉 t가 이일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점 P의 위치는 어떻게 되겠느냐? 요건 지금 두 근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정적분 값이죠. 그럼 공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 최고차의 계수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삼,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팔이 돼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P의 위치는 마이너스 사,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점 P가 T, 그 T가 영일 때부터 가속도가 십이가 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돼 있네요. 그럼 가속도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어, 브이티를 미분하게 되면 육 티 마이너스 육입니다. 자, 그런데 얘가 십이가 될 때래요. 그러면 육 티는 십팔이 돼서 t는 삼일 때겠죠. 그죠? 그럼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어디가 되겠느냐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가 삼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부분만 구하면 되는데 이것도 그냥 개형으로 바로 접근을 하도록 할게요. 무슨 소리냐면, 자, 브이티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영하고 이거든요. 자, 근데 삼까지, 삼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건데 요걸 가지고 삼 차 함수 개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자, 영에서는 극대, 그 다음에 이에서는 극소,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죠. 그죠? 그런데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잖아요. 여기 삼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 부분 보시면은 자, 이 대 일이죠. 그런데 여기가 얼마입니까? 삼입니다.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 이에서 영에서의 위치랑 삼에서의 위치랑 같단 얘기죠. 그런데 이에서의 위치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사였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사였고 영에서의 원점은 출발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영이었거든요. 위치가. 그러면 문제에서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될 거냐 봤을 때 사만큼 내려갔다가 사만큼 다시 올라오는 형태가 되죠. 아까 이쪽에 그 정적분값, 이쪽에 정적분값이 얼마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움직인 거리는 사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으니까 또 사겠죠? 그럼 사 더하기 사가 돼서 팔이 돼요. 그 움직인 거리는 팔이 맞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아서 정답은 오 번이에요.